정규재 티비와 가진 인터뷰에서 어, 탄핵이 만약에 기각될 경우에 어, 검찰과 언론이 정리될 것이다라는 취지의 발언을 했다는 건데요. 이 내용 한번 들어보고 이어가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렇게 물었죠. 지금 그 검찰이나 언론이나 어, 과잉된 것, 뭐 잘못된 것 이런 것들이 있어서 탄핵이 혹시 기각되고 나면 정리를 하시겠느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묻자마자 대통령이 누가 어떤 사람인지 다 알게 되었다는 그런 분위기였어요. 어느 신문이 어떻고 이번에 모든 것이 다 드러났기 때문에 국민의 힘으로 그렇게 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지도자도 필요하고 뭐 다 있지만은 그게 혼자 할 수 있는 일은 아닌데 이제 그런 어떤 그 환경 그게 이제 잘 만들어지면 더 발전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예. 예.
네, 대통령을 인터뷰했던 정규재 한국경제신문 주필의 말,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당시 인터뷰 내용을 직접 들어보셨는데, 어, 이게 뭐 말 그대로 저희가 해석을 하자면 검찰 숙청이나 뭐 언론 탄압을 선언한 것이 아니냐 이런 비판이 나오는데, 네,
저는요, 이 정규재 주필의 이 멘트 자체가 아주 적절치 않다고 봅니다.
네,
박 대통령과 했던 공식적인 대담론에서 나온 게 아닙니다.
본인도 약간 예,
이게는 뒷얘기로 나온 거죠.
음, 네,
뒷얘기로. 대통령 했던 얘기를 왜 이런 얘기를 뒷얘기를 빼돌립니까? 그러면은 왜 공식적인 담론에 빼, 뺐죠?
음, 네.
이 얘기 안 한 겁니까?
이게 공개된 인터뷰 내용에는 안 나왔던 내용이죠.
그러면은
이게. 그렇죠.
그런 걸 실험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예.
이건 확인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러면 정규재 씨가 박 대통령을 대리해서 검찰과 언론 앞에 겁박하는 겁니까?
음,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정말 이거는 정말 이건 나쁜 행위입니다.
네.
이 얘기를 했다고 얘기하면 공식적인 담론에다 집어넣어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뒤 빼는 겁니다. 이거는 확인할 수 없는 대목을 정규재 씨가 나와서 마치 대통령이 한 것처럼 또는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검찰과 언론에 대해서 겁박하는 이런 태도는 정말로 이거는 정신 차려야 될 문제라고 저는 봅니다.
네, 내용도 내용이지만은 결국 이제 이 발언이 사실이라면은 지금 박근혜 대통령의 심정이나 이제 생각을 좀 엿볼 수 있는 부분인데 좀 반성이나 이런 건 아니라는 얘기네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 저도 과연 이렇게까지 대통령 얘기했을까라는 생각은 있어요.
예, 예, 네,
이렇게까지. 근데 일단은 뭐 정규재 주필이 얘기를 했으니까 팩트라고 전제를 하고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게 국민 이게 더 놀라는 건 검찰이나 언론에 대해 정리를 하시겠느냐는 질문에 그냥 네, 제가 할 겁니다.
음, 네,
예를 들어서요.
음, 네, 네,
공권력을 동원해서 할 겁니다. 검찰은 인사권을 동원해서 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언론은 뭐 종편 재승인이나 방송국 재승인 이런 걸 가지고 할 거예요.
음, 네, 네,
가 아니라 뭐 그것도 문제가 있는 건데 국민의 힘으로 그렇게 될 거다라고 대답을 했다는 거죠.
음,
이건 무슨 의미냐면요. 그 박근혜 대통령의 노무현 대통령을 참 나쁜 대통령이다 이렇게 한마디로 정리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여러 가지 이유들 중에 하나가 국민의 편을 가르는 대통령이다 이런 이유 때문에 노무현 대통령 쪽에 굉장히 비판을 많이 했고 실제로 노무현 대통령 그런 점 때문에 보수 세력에서 비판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렇죠. 예,
뭐 지금도 그렇게 비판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음,
그런데 이 말이 진실이라고 하면 이건 그거보다 더한 거죠.
네,
결국 뭐냐?
날 놔두면 나의 지지층들이 결집을 해서 언론사 앞에 가서 항의를 하든 아니면 시위를 하든 뭐 시, 불, 뭐 예를 들어서 그 구독 거부 운동을 하든 시청 거부 운동을 하든 뭔가 나를 지지하는 십 퍼센트 안팎의 이 세력들이 똘똘 뭉쳐서 검찰과 언론에서 압박을 할 것이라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본인이 가지고 있는 공권력을 휘둘러 가지고 한다는 것보다 국민을 편을 갈아서 자기를 지지하는 사람과 지지하지 않는 사람을 편을 갈아서 이런 프레임을 짠다는 것, 자, 것 때문에 저는 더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라고 보죠.
네. 네. 일곱 시 뉴스 듣고요. 이슈토크 이어가.